안녕하세요, 키덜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장갑을 꼈습니다. 그 이유는 이 마크로 렌즈, 그러니까 접사 렌즈가 실제로 사람 눈이 보는 것보다 더 엄청난 디테일을 담아주거든요. 그래서 제 손도 실제로 보면 막 되게 이상하진 않은데 여러분들께 요번에 꽤나 흥미로운 피규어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만화책은 이미 완결이 났는데 애니메이션은 일 기 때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진짜 엄청난 찬사를 받았던 작품이고, 이제 곧 이 기 개봉을 앞두고 있는 귀멸의 칼날이라는 작품에서 나오는 피규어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, 피규어 네 기는 귀멸의 칼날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네 명인데요. 아, 아가츠마 제니츠라는 캐릭터이고요. 평상시에는 말도 많고 겁쟁이인데 옛날로 치면 취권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갑자기 정신줄 놓고 엄청난 스피드로 공격을 하는 그런 캐릭터고요. 그리고 요 캐릭터는 주인공입니다. 카마도 탄지로. 카마도 탄지로 주인공이고요. 아, 순서를 조금 바꿔볼까요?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귀여운 여자 캐릭터는 카마도 네즈코. 지금 성이 같죠? 탄지로의 여동생이 네즈코입니다. 멧돼지 가면을 쓰고 있는 캐릭터는 하시비라 이노스케라는 캐릭터입니다. 무지막지한 파워로 적을 절단하는 그런 캐릭터이고, 특이하게 혼자 칼을 두 개나 가지고 있는데 칼날도 이렇게 이빨이 빠진 것들을 보실 수 있죠. 근데 일부러 이빨을 다 깨가지고 톱처럼 본인이 만든 겁니다. 이 세트가 총 여덟 개의 피규어로 되어 있는데, 뭐 물론 따로 사셔도 되고 하는데 어찌됐건 뭐 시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요 한 번에 나온 피규어가 이렇게 여덟 개가 같이 나왔어요. 그래서 네 명의 캐릭터를 소개해 드리자면, 일단 이 노란머리, 아, 저 개인적으로 되게 어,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이번 영상에서는 뭐 스토리나 이런 거를 전혀 다루지 않습니다. 혹시라도 이 작품을 못 보고 계신 분들한테 뭐 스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전혀 하지 않겠습니다. 그 귀살대 중에서도 특히 강한 이제 몇몇 사람들을 이제 기둥이라고 부릅니다. 주 기둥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세 명은 다 기둥이에요. 그 중에서도 이 노란 머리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캐릭터로 렌고쿠 쿄주로라는 캐릭터입니다. 딱 봐도 그냥 불꽃이죠. 그냥 막 앞뒤 그냥 다 누가 봐도 불꽃 같습니다. 그리고 토미오카 기유, 물의 호흡을 사용하는 기유라는 캐릭터고요. 충주라고 해가지고 이제 벌레나 독 이런 거를 관장합니다. 코초우 시노부라는 캐릭터예요. 딱 보시면 뭔가 이제 머리핀도 나비고 뭔가 이제 그런 거랑 좀 관련 있어 보이죠.
귀살대 중에서도 기둥이 있다면 귀신 중에서도 강한 놈들이 있습니다. 넘버 쓰리인 아카자라는 캐릭터가 들어있습니다. 하현의 여섯 마리도 있고 더 밑에 쩌리들도 많은데 갑자기 왜 넘버 쓰리를 넣었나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애니메이션 일 기 마지막쯤에 등장 정도는 한다. 그래서 얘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애니메이션을 뭐 물론 재밌게 본 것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제 영상을 찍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건 아니고 이제 또 재미있는 노가리 타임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네, 이제는 제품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제가 영상 중간중간 이제 여러분들께 디테일을 좀 보여드렸는데 어떠신가요? 저, 제가 봤을 때는 꽤 괜찮거든요. 디테일들이 피규어의 옆면에도 프린팅이 돼 있고 전면은 뭐 기본이죠. 그리고 뭐 다리 아래쪽 어찌됐건 커스텀으로 만들어지는 이 머리카락과 칼, 가면 이런 게 다 어찌됐건 다 직접 만든 건데 이 제품은 여러분 중국산입니다. 레고에서 아직까지 애니메이션과 제대로 라이센스를 맺어서 제품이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들은 다 중국산 제품들인데, 자, 여기서 여러분들께 한번 문제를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가격이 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한 개에 만 원이라고 해도 이 레고 미니 피규어 가격 아시는 분들은 어, 괜찮네, 퀄리티 대비 괜찮네 하시는데 한 개에 만 원이 아니고 요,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여덟 개 전부가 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에 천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덟 개니까 한 팔천팔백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건데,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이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솔직히 말해서 이게 천백 원짜리 퀄리티는 아니라고 봅니다. 밑에서부터 바지부터 뭐 위에까지 꽉꽉 들어가 있고 표정이 두 개인 헤드들도 있고요. 그리고 이 네즈코 같은 경우는 앞에 요런 게 다 이제 따로 조립할 수 있는 꽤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. 심지어 뭐 더 비싼 제품들도 있는데 걔네들보다도 더 퀄리티가 괜 멧돼지 가면도 이게 프린팅이 잘못된 게 아니고 눈이 그냥 멧돼지 가면이기 때문에 좀 사시처럼 돼 있어요. 양쪽 끝에 돼 있는데 그것까지 잘 표현을 해줬고 생긴 것도 정말 비슷합니다. 이 제니츠의 머리카락도 진짜 애니메이션처럼 잘 표현을 해줬어요. 진짜 이러, 이렇거든요, 애니메이션에서도. 그리고 칼에 이제 번개의 호흡을 쓰는 캐릭터이니만큼 칼에도 이제 번개 표시까지 쫙 돼 있고, 여기를 뭐라 그러죠? 전문적으로 뭐 하는 말이 있었는데 하여튼 칼의 손잡이 부분도 되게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천백 원짜리라고는 느껴지지 않을 수준의 제품들이에요. 그래서 그게 하나 대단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있었고, 이 제품들만 보여드리면 조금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좀 몸값이 나가는 애들, 에, 준비해봤습니다.
동네 주민이자 이제 떠오르는 <laughs> 항상 그렇게 말하는데 되게 쑥스러워 하시는데 늦가을님께 몸값이 나가는 녀석들을 좀 수배를 했어요. 다 있진 않으시고 그 중에서 가장 아끼시는 기유 캐릭터, 음, 여기 지금 제 손가락에 있는 이 기유 캐릭터가 대략 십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요 캐릭터 십만 원짜리와 요 천백 원짜리, 천 원짜리 미니 피규어를 한번 여러분들과 비교해 볼까 합니다. 아무리 그래도 가격이 백 배 차이가 나는데 이게, 이게 솔직히 너무 싸. 너무 싸서 몇 배 차이가 난다 이러면은 조금 어그로성이 될 수 있는데 진짜로 백 배 차이 납니다. 천 원과 십만 원만 해도 백 배죠. 일단 머리는 당연히 프리미엄급 커스텀 피규어가 압권입니다. 이게 보이시죠? 이 머리 풍성하게 살린 거. 근데 <laughs> 여기 우리, 우리 귀요미 천백 원짜리 <laughs> 머리도 나쁘진 않아요. 요 꽁지 머리를 부착식이거든요. 이렇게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붙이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 구멍이 뚫려 있는데 붙여서 요렇게 넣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보시면 어 뭐, 예. 얘는 너무 번들번들 거린다는 느낌? 예, 좀 싸구려틱한데 얘는 무광 매트한 느낌의 재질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얘가 확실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고요. 네, 프린팅은 어떠신가요? 프린팅을 딱 실제로 보면 프리미엄급 커스텀 피규어의 프린팅이 색감이 겁나 쫀득하다고 해야 되나? 위에다가 두꺼운 페인트를 발라놓은 것 마냥 엄청 쫀득쫀득해요. 꽉 차 있다고 해야 되나 색깔이? 예, 그런 느낌이 강하고, 다리 쪽을 보셔도 그림도 훨씬 애니메이션 고증을 잘 살리게 디테일이 훨씬 풍부하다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그런 느낌이고, 아, 뭐 이 정도 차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자, 이 비싼 녀석의 이제 구성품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이 레고 정품 브릭으로 되어 있는 플레이팅판 구십구 개인 줄 알았는데 구십오 개네요. 구십오 개 중에 칠십삼 번 제품입니다. 한정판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워낙 작은 제품들이다 보니까 촬영하기가 쉽진 않아요. 그거, 그거 좀 양해 좀 해주시고, 이 칼이 있는데 칼이 와, 금색으로 멋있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, 여기 칼집을 싹 빼면 칼이 귀엽습니다. 팔천 원짜리 제품 칼보다 훨씬 작아요. 근데 여기 미니 피규어 스케일로 맞춰놔서 이 제품의 칼 크기가 저는 마음에 들고, 또 하나 요거 진짜 잡힐지 모르겠는데 얘는 여기 글자가 있잖아요. 단순 프린팅이 아니고 여기에 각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실제로 새겨져 있습니다. 이 위쪽 같은 경우는 그냥 글씨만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요것도 훌륭하지만 우리 야, 이건 진짜 움푹움푹 들어가 있어요. 요쪽은 단순히 그냥 프린팅만 되어 있는데 비싼 녀석에는 칼집에도 입체감을 주었습니다. 움푹움푹 들어가는. 근데 뭐 이 녀석도 가격 대비 나쁘진 않아요. 디테일 꽤 살아 있거든요.
중간중간 조금 부족함은 보이지만 예, 나쁘진 않습니다. 칼집과 칼이 미니 피규어 사이즈에 어느 정도 맞춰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다 손에 들을 수가 있어요. 심지어 이 칼집도 이렇게 팔에 꼽을 수가 있는 반면에 팔천 원짜리는 칼은 손으로 들 수 있는데 이 칼집이 칼집을 써먹을 수가 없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. 이거를 왜 이렇게 했지? 굳이 이거를 쓰려면 어떤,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이제 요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데 요즘 이상하잖아요. 부자연스럽거든요. 실제로 칼을 누가 이렇게 들고 다닙니까? 몽둥이도 아니고. 일 화에서 한심한 탄지로의 모습을 보고 화나는 그런 표정의 얼굴도 하나 더 들어있고, 또 끝이 아닙니다. 또 있습니다. 또 있습니다. 아, 그럼 십만 원짜리인데 벌써 끝나면 안 돼. 피규어에 무려 이펙트 파츠가 들어있습니다. 와, 너무 이쁘죠 여러분. Bling bling. Effect parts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안 꼽혀. 이렇게 해서 칼에 살짝 꼽아주면 바로 이렇게 칼을 휘두르는 이펙트 파츠인 거예요. 미쳤다. 멋있다. 아, 이거 이런 걸로 시작해서 이제 맞들기 시작하면 이제 저는 자중을 할 필요가 있죠. 레고 제품 사는데도 진짜 허리가 휠 것 같아서 물의 호흡을 발동하는 기유의 모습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사실 이거보다 더 화려하고 멋있는 커스텀 피규어들이 많은데 그것도 제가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 제 돈으로는 못 사고 늦가을님 거 탈탈 털어가지고 기왕 영상을 찍기 시작한 거 요거 하나만 보여드리면 조금 그러니까 또 이제 커스텀 피규어 괜찮은 친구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피규어, 무잔의 부하 중, 그러니까 부하 중에 가장 센 도깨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바로 코쿠시보입니다. 다른 설명을 많이 해드리면 스포가 되니까 안되고 이 제품에 대한 특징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은 요 녀석은 이제 가격대가 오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된다고 하셨어요. 근데 보시면 어 얘도 어 프린팅이 꽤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뒷머리도 이렇게 풍성하게 역시나 좀 매트한 느낌으로 고급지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, 그 기모노 느낌의 이제 양소매 브릭이 이렇게 입혀져 있어요. 요걸 한 상태에서도 팔은 잘 움직입니다. 잘 안 움직이는데? 하여튼, 아, 내게 아니니까 부셔질까봐 무서워. 하여튼 움, 어, 움직입니다. 어이씨, 움직여요. 걔도 잘 움직여요. 어. 제가 긴장해서 그래요. 움직여요. 여러분 믿으세요. 움직입니다.
왜 도깨비들은 대부분 검은 안 쓰거든요. 근데 얘는 검사입니다. 검을 쓰는데 그 검이 와, 여러분, 하, 이게 진짜 만화책에서나 봤던 그 검이거든요. 그거를 레고로 표현해줬어요. 여러분, 와, 섬뜩하죠. 무, 무시무시하죠. 이 검 표현된 게 진짜 예술입니다. 사고 싶죠, 여러분. 와, 진짜 사고 싶지 않나요? 가격이 좀 그래서 그렇지 진짜 사고 싶잖아요. 아예 뭐 귀멸의 칼날에 관심 없으신 분들이야 뭐 저게 뭐야 하겠지만 좀 재밌게 보셨던 분들은 사고 싶을 것 같아요. 어, 괜찮죠? 요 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펙트 파츠까지 들어있어요. 이런 식으로 강렬한 느낌을 낼 수 있게끔 아무데나 놓으시면 됩니다. 뭐 이게 뭐 딱히 정해진 그건 아니라고 하네요. 할 수 있- 저는 그 나름 전 얘가 더 뽀대 나름. 아니 근데 누가 봐도 이게 더 얘가 더 비싸 보인 거 아니? 비싸 보이지 않나? 하여튼 음, 이렇게 멋있는, 어 진짜 멋있다. 이렇게 놓고 조명까지 딱 쏘니까, 그죠? 이 제품에 감탄한 거 하나 더 있어요. 미니 피규어 만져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앞에 이렇게 큰 칼 들고 있으면 그냥 이렇게 맨 땅에 놓으면 넘어질 거예요. 넘어질 거라고 생각하시죠, 여러분. 자, 보세요. 짠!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붙인 거 아닙니다. 그냥 딱 서요. 왜 그러냐? 바로 이 머리에 있습니다. 일부러 제작한 사람이 이 칼을 대부분 이렇게 당연히 이 칼이 포인트니까 들고 있을 거를 염두에 두고 이 칼의 무게에 맞춰서 뒤쪽에 머리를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. 그래서 무게중심이 어느 정도 잘 맞아요. 귀신 캐릭터끼리 같이 나왔습니다. 천백 원짜리, 오만 원짜리. 요번에는 가격이 오십 배 정도 차이인데요. <laughs> 어떠신가요? 네, 이번 영상은 이렇게 여러분들께 저렴하지만 무시하지 못할 정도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대륙산 제품들과 가격은 무시무시하지만 그만큼 이 컬렉터들 사이에서는 폭발적인 반응을 가져올 법한 이 프리미엄 제품들 두 종도 비교를 해드렸습니다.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? 여러분들이 느낀 소감, 나 같으면 뭐 예를 들어서 저걸 사겠다, 이걸 사겠다, 이거는 어떻다, 이거는 마음에 드는데 요건 아쉽다, 뭐 모든 어떤 내용이든 괜찮습니다. 자유로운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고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프리미엄 제품으로 원피스 애들은 없나? 원피스 하나 사고 싶네. 원피스 애들. 음. 어, 너무 멋있다. 아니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늦가을님은 왜 네즈코는 안 사고 이상한 애들만 사가지고.